지참, 할지 안 할지 어떻게 알고? 일단 그냥 돌려야지. 그 다른 팀이 저희일 때도 말해주시는 거예요? 다른 팀이 전장에 참여한 게우리여도 말해 줘. 일 금지 음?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이 어, 아, 이거 얘네가 먹으면 안 되는데. 그만 멈춰. 바로 뺐어야지 너무 갑자기 박아서 깜짝 놀랐네 좋았다잉 이 정도 템포면은 내 전보다 이게 더 나은데? 첫판이라 그런지 애들도 다 자연빵 같고. 어, 얼마나 좋아? 어? 순수한 이런 게임으로 하면 얼마나 좋아? 자주 켜야지. 이제 선수도 안 하는데. 아, 뭐야, 이거! 화나게 만드네? 열 오르게 만드네? 나에게 자식이 있었다고? 모르겠는데? 아 아군의 유키 아군이 유키 고르니까 그냥 바로 그냥 뜨끈해지네 그냥 어 천연 난로네이고 그래도 케이크든 착한 유키네 어 여기 막 빛수 블링크 그요 뭐 불안증막이지 그게 음. 유키가 뭐 뭐했는데... 진짜 모르겠어서 그래... 새 금지 구역정되었습니다 보여줘 유키... 바로 바로... 낭설이지 마... 아... 이런 뺏겼는데 어... 얘 아직 안 썼잖아... 잠깐만... 썼어? 행이다 라우라가 그 스킬 없는 상태였어. 템 필요해? 의막 쓴다도. 어? 어? 야, 어떻게 이기긴 했네? 어? 시참으로 할까? 3인큐로 할까? 방을 파진 말고. 자, 사람을 찾아서, 호킹을 하는 거야. 야 사출인데? No. 넘어갔으면 살았을 수도 있는데. 나가. 나가. 공주는 잠시고 티켓 사고 싶어요. 네 어서 오세요. 네. 야 이거 추방하기 보통 이런 거 진짜 추방하시겠습니까? 이거 하지 않나? 냅다 추방되니까 뭔가 편하고 좋네. 나 처음 눌러봤어 이 추방하기 버튼을. 한 명은 5천 원 냈는데, 어한 명은 공짜로 하네. 이러면 공주가 뭐가 돼? 어 무무기는 카차 템이라도 사줘야겠다. 음, 아 부거까지 한다고? 난 르노 한판더 해야지. 재밌는데? 절대 코인 토스를 들어. 이제 알았어. 일반 게임 하는 법을. 어 그럼. 그 대신 돈냈으니까 1등 하면은 내가 뭐 사줄까? 햄버거나 1등 하면 버거나 치킨 사줄게. 아, 치감이. 깜짝. 이게 안 돼? 아왜안되나 했더니 권이 소리였구나 잠깐만 뭉뭉아 너 도리솔 아니었어? 아이 어쩐지 왜안 되나 했네 자꾸 싸움이 자꾸 현우가 이상하게 안 죽고 아비게일이 왜안 죽지 했는데 권이 소리였어? 아 근데 이 조합 뭐 템만 나오면은 상대 입장에서도 상당히 성가실 텐데 초반 교전이 힘드네 꽝딜이 없으니까. 르노도 은근 왕귀캐구요 조금 세네? 출발! 출발! 어무무이 때문에 또 인생 망할 뻔했네 조금만 더 때리지 오야 뭐야 이거 들어가 들어가 아그 몽몽이 미워도 질러니까는 몽몽이한테 혈 하나 사줘야겠네 몽몽이 권총 준비해놨지? 야, 왜 이렇게 날아와 애들이 아니 왜 싸우는 거야 또 죽고 싶나? 혼나고 싶나? 맞아 근데 블링크가 없어서 과감한 플레이가 안 돼. 링크가 <laughs> 없어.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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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키이 태우도로 살린 느낌인데아씨 <laughs> 아니, 코스 형, 왜 이래? 야, 야, 지는 거 아니야? 야, 잠깐만. 왜 이렇게 센데? 갑비 아니 일부러 지다니 진짜 마커스가 너무 센데 어떻게 어야 일부러 지려고 이렇게 열심히 딜하는 사람이 어딨어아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나가는 길 번거롭지 않게 빠르게 추방해 드릴게요. 어이고 시원해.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내가 내가 살아줄게. 걱정하지 마, 다 해줄게. 걱정하지 마. 까비, 아난될줄 알았지. 어. 병식 씨 오늘은 내전 없나요? 난될줄 알았어. 아 이게 이게 안 돼? 이게 안 되네. 아니라니까, 나 되는 줄 알았어. 어허. 가, 들어가세요. 네, 살펴가세요. 네. 내전은 없고, 네. 저와 팀을 해서 이기면 버거나 치킨을 사드리는 이벤트를 하고 있답니다. 어, 참가비 아주 그냥 소소하게, 네. 천원부터 십만원까지 받고 있어요. 네. 어렵지 않아. 왜못 이기는 거지? 나를 데리고? 어려운 미션이 아닌데. 이거 그냥 치킨 복사 이벤트인데 기습을 하자 이거야? 잠깐만 잠깐만 구도가 너무 좋은데 어 구도가 너무 좋은데 구도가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이거? 잠깐만 구도가 너무 좋은데. 금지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어... 사니다 구도가 너무 좋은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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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치야. 카메라도 안 깔고 여기 있으면 어떻게? 뭐하는 거야 지금? 마지막 페이지는. 이떻게 네, 줘야 되지, 디코로 줘야 되나? 이런 걸뭐줘본 적이 거의 없으니까. 옛날에는 디콘과 뭔가로 막그 기프티콘으로 싹다 보내줬는데, 일단 친, 친구하고 나중에 좀. 버니스가 튀어나와 캐릭 참 괜찮다 이게 되는게 말이 안되는거 아니야? 아무리 후반에 원딜한테 약하다지만 나쁜 캐릭터네 이거 아니 암왕이 치킨 많이 먹고싶나? <laughs> 잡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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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으니까 됐어. 근데 뭐, 나 히스인데. 겁나 약하네. 계속 먹는다고? 나 화나 이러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나 적들한테 가고 싶어서 환장한 놈이야. 뭐야 둘다 죽었어? 균열 가자 어? 잠깐만 저기 들어온거 같은데? 야이템 보강 해야되는데? 멸망전 같은데? 근데 혈 두개 있는 히스인데 나? 스펙 감사합니다 큐브 감사합니다 요것도안 쓰고 있겠네. 어? 큰일 났다. 질거 같은 조합이 좀안 보이는데. 아, 요 유스티나 이 조합 좀 세네, 그래도. 아, 큰일이 아니지. 어, 행복한 일이지. 아 어, 야, 왜 혼자 갔지? 저 조합이 좀 센데 우리한테 왜 혼자 갔지? 혼자가 아니었네? 이제 혼자가 됐네? 아니, 사람들이 안 믿어. 내가 어? 시청자들한테 햄버거, 치킨 사주려고 이벤트를 하는데. 한번 쓸까? 어, 생각보다 아프네?

까비 안 되네 아니 피보라가 잘 피한 거지 뭘 어떻게 일부러 안 맞죠 <laughs> 잠깐만 너무 우승 조합인데 너무 우승 조합인데 우승 조합이면 좋지 뭐 맞지 갑시다 아니 뭐 돈이 급한 건 아니고 제가 뭐 미라클데이 때 쓸데없이 돈을 많이 버리긴 했는데 땅에다가 쫄 왜 내가 지는거지? 땅 치명타가 운이 없었나? 아니 난 미래도 버리고 궁도 안찍었는데 내가 이겨야 되는거 아니야? 난 오늘만 사는 카티한데 어? 아오 싸게 가다가 혈액팩으로 싹 바꿔버리기? 뭐야 이거 깜짝스 없. 어가 <laughs> 연쇄 처치 중다 현상금부터 먹고. 아니 안 살려도 뭐 균열 들어갈 거면 안 살려도 되잖아. 오케이. 여기까지만 쓰고 돈 아끼겠습니다. 나머지 템다 혈액팩. 어, 아까 걔들이네 까비 여기 할 라면 해도 돼. <laughs> 야 유민 시체가 두대 맞아줘서 이겼다. 미민 최고. 아니, 저거, 깡패야? 에스테? 그냥 보자마자 그냥 뭐, 맞든 안 맞든 그냥 들이 미네, 깡패. 돈 써야돼, 돈. 줄건 줘. 까지? 상자까지? 두팀에 아, 이거 참. 이거 참. 상황이 참. 이게 아니 뭐 지금에도 이길것 같긴 한데 그냥 사진 이쁘게 찍게 버거 전설템 좀 띄워주고 싶은데 거 참. 이거 뭔 손들고 서있어 죽고싶나? 땅! 아 혹시 죽나 했네 원래 안죽는 핀데 템이 너무 좋으니까 아 우승 조업이다 싶었어 우승 조업이다 싶었어 친구 보낼게 이따 나중에 나중에 연락할게 나중에 연락할게 우리의 뜻이 뜻이 통하지 않았구나 다시 들어가 어 잠깐만요 다녀옵시다.